안녕하세요. 여기는 말레이시아 수도 쿠알라룸푸르, 쿠알라룸푸르 어, 부켓 빈땅 어, 인근에 있는 메르데카 광장에 와 있습니다. 저기 보이시죠? 메르데카. 여기에는 구 영국 식민지 시대에 그 어떤 정부 기관이 모여 있고, 또 지금은 그 공원으로서, 여기는 잔디 공원입니다. 잔디 공원으로서 어, 그 역할을 하고, 그 어떤 여기 쿠알라룸푸르 그 시민들의 어떤 허파 아니면 휴식 공간의 역할을 충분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상당히 아름답게 가꿔져 있고, 어, 여기 보시면 어, 이제 역사지구, 그 과거의 어떤 그런 건물도 고스란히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. 상당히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와 보시기를 추천드릴 만합니다. 어, 아주 멋진 그런 거리입니다.